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아, 날씨가요 무척 덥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의 새로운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일 차로 현재 네 세대이고 이 차도 곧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선시공 후분양을 하고 있어요. 맞춤 구조는 아니지만 직접 보시고 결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로 지분은 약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그 도로 지분을 포함을 해서 대지가 구십칠 점 일 평부터 백육 평, 그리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건축 면적은 삼십 평부터 사십 점 칠 평까지가 되겠습니다. 도시가스 사용하고 상하수도 되어 있고 정화조는 없어요. 초등학교는요, 걸어서 가긴 힘들고 자차로 약 오 분 정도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편의점은 여기 밑에 조금만 내려가시면 있습니다. 중소형 마트 등 기본적인 상권은 자차로 약 삼 분 정도 이동하시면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외곽순환고속도로 통일로 아이씨는 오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자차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여기 바로 앞에 마을버스 한번 타시고 큰 길까지 약 십 분 정도 나가시면은요, 서울 들어가는 광역버스를 포함해서 버스 노선이 아주 많습니다. 구파발, 일산 시내, 의정부 이쪽 동네가 좀 가까워서 어, 출퇴근이 용이하고 상권도 아주 가깝기 때문에 생활이 편리하고요. 숲세권이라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집은 뒤에 보이는 집인데 대지는 백일 평, 도로가 십삼 점 삼 평, 건축 면적은 삼십구 점 오 평이에요. 그러면은요, 집 보러 가시죠.
단지의 입구는요, 이쪽입니다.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이렇게 두 집, 또 이쪽에 이렇게 두 집, 현재 이렇게 네 집이 건축이 되어 있고 저 뒤쪽으로도 앞으로 추가로 건축을 할 예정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여기에 있는 집이고요. 주차장은 이쪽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두 대 하실 수가 있고요. 마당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제가 조금 이따 이제 집에 들어가긴 할 건데 집에 들어가기 이전에 이 앞쪽에 테라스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뭐 보시기에 아주 마음에 드시죠? 얘네들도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고요. 집의 뒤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지의 경계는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왼쪽에 보시면 지금 엘피지 통이 보일 거예요. 저 통은 일부러 이 저 임시로 썼던 거니까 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 지금 샌드위치 판넬로 이렇게 약간 좀, 어, 지붕처럼 막아놨는데 이거는 임시로 해놓은 겁니다. 이대로 해드리는 건 아니고 요거는 제가 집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신 쪽 말고 이쪽에서 보니까 집이 더 예쁘장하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저만 그렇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쁘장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경수가요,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집은 지금 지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썬큰 가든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아래 내려가서 보여드릴 거고요. 일 층에서 나오실 수 있는 자리가 이쪽에 보시면 있습니다. 저희가 일 층에서 나오실 수 있는 곳인데 이 자리는 뭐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차 한잔 하시기 딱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여기 수도도 있고 전기도 나와 있고요. 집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들어갈 건데요. 현관문은 디자인이 예쁘게 생겼고요. 어, 도어락이 신형 제품이라고 합니다. 신기하게 생겼네요. 현관은 성인이 두 분, 세 분 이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 왼쪽에 신발장이 상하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특징, 층고가요 무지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아주 특이한 스타일로 되어 있잖아요. 아주 파란색, 눈에 확 띄는 강렬한 색깔, 이런 색깔이고요. 유리는 고박 유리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이 가려있는 고시형으로 양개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커버가 다 들어갈 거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아이고, 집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왼쪽부터 거실, 그리고 저 앞쪽으로 이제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중문이었죠. 자, 주방 들어가는 문이 예쁘게 생겼죠. 입구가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아, 주방은 주방 자체만 놓고 보시면은 아주 큰 대형 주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디자인이 아주 예쁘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수납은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 냉장고는 여기 하나, 놓으시면 되는데요. 냉장고가 하나, 보통 두 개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하나를 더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으로 쓰시는 자리도 싱크대 상판보다는 낮아서요. 충분히 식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보시다시피 무릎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쪽은 안 들어가지만 이쪽하고 이쪽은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저쪽에 있다가 없으면 서운한 매립형 콘센트도 되어 있고요. 개수대가 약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건 뭐 사기로 되어 있는 제품은 아니고 에프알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충격이나 깨지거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사기로 되어 있는 이런 제품보다는 좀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크네요. 바로 앞쪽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층고가요, 일단 무척 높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높죠? 이 위쪽에 보시면은 포웨이 에어컨도 여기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로 쓰시는 공간도 앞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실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뭐 그냥 아담한 정도의 사이즈 이렇게 보이는데요. 뭐 그래도 이렇게 잘 배치해서 사용하시면은 뭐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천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픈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시원시원하게 위쪽까지 잘 되어 있고요. 저쪽이 이제 이 층이 되겠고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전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유리는 케이씨씨 발코니 전용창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유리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이제 이 앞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계단을 두 칸 정도 올라가셔야 되고요. 오른쪽에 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문이 무엇이냐면은 제가 아까 냉장고 하나 더 놓을 수 있는 자리 말씀드린다 했잖아요. 여기를 나중에 보조 주방으로 더 만들어 드릴 거예요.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고 보조 주방이 들어가고, 그리고 냉장고 하나를 더 수납하실 수 있고 가스레인지도 추가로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조 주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이 제가 아까 마당 쪽에서 보여드렸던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창을 통해서 쉽게 나가실 수 있고요. 나중에 커피 한잔 하시기 참 좋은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수도하고 전기도 나와 있고, 그리고 계단을 두 칸 정도 올라가서 앞으로 조금 가시면은 오른쪽으로 이 층 올라가는 계단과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요 계단 바로 옆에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뭐 팬트리 공간, 이 정도 공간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단을 두 칸으로 올라서 이렇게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방을 쓰실 수 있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은 들어있고요. 위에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화장실도 뭐 이 정도 크기고요. 화장실은 난방이 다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는 좀 눈에 띄는 게 주부님들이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돌출되어 있는 선반이 아니라 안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이런 선반이에요. 뭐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수납장도 예쁘장하게 생겼고 환기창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바로 옆으로도요, 이런 문이 하나가 있는데 이 문을 제가 아까 뒷마당 쪽에서 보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공간인데 여기를 나중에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지붕에 현재 지금 이렇게 샌드위치 판넬을 덮어놨는데 이거 이대로 만들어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비가 들쳐가지고 좀 임시로 막아놓은 것 뿐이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의 공간을 다 보셨고요. 바로 이어서 지하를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내려왔던 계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단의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발이 이백팔십인데 사이즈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높이가 안 높습니다. 높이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려오시면은 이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오른쪽에 바로 공간이 조그만 거 하나 있는데 여기 볼까요? 여기는 그냥 창고 용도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뭘까요? 아, 여기도 그냥 작은 이제 아래층에서 지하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이쪽에다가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sunken garden 이렇게 보이죠? 여기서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좀 내려가시기 번거롭고 여기는 그냥 환기를 위한 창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sunken으로 들어가시려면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자, 이제 지하에 내려오시면은 공간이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분리가 됐는데 이 오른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책상이나 이런 거 놓고 어, 작은 옷장이나 책상 정도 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공간은 침대를 놓고 침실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방금 제가 얘기한 거 반대로 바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침대를 여기다 하나 딱 놓고 사용하시는 게 더 한가지겠다. 괜히 생각할 때는요. 자, 그리고 층고 무척 높아요. 제가 이쪽 안쪽에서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네요. 여기서 보니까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 공간보다 저 자리에 침대를 놓고 그냥 사용을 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여기도 인터폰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을 통해서 이제 sunken garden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sunken garden에도 보시면은 저쪽에 전기하고 수도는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붕은 이렇게 오픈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나중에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일부 조금 막아도 되지 않을까요? 어닝 같은 거 이용을 해서요.
자, 이제 일 층과 지하를 다 보셨고요. 이 층으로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왼쪽부터 이렇게 복도 형태로 <clears throat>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저희가 올라왔던 계단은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실 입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실 입구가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치 형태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계단으로 올라오셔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면은요, 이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와요. 아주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이런 공간이 있고 없고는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전부 난방이 들어가는 걸 알고 계시고요. 환기창도 있어요. 여기도 침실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눈에 좀 많이 띄는 거는요, 여기도 창이 아주 마감이 예쁘게 되어 있다라는 게 눈에 좀 많이 띄고요. 이쪽도 창이 예쁘게 잘 나 있네요. 이 방에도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층고가 무척 높습니다. 여기도 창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왼쪽 오른쪽이 창이 있는데, 여기는 왼쪽을 보시면은 여기 밑에가 이제 주방이 만들어질 자리거든요. 여기도 나중에 여기를 막아서 테라스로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이 공간도 옆에 트여 있는 부분들을 막아서 테라스로 다 만들어 드릴 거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 외부 베란다를 전부 두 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정면으로 어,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은 무슨 문인가요? 자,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 세탁실로 쓰시는 자리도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방을 하나 보여드려야겠죠. 여기 왼쪽에 마지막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지금 가운데다가 가벽을 좀 해놨는데, 저 가벽이 없으면 사실 사이즈가 좀 괜찮은데요. 가벽을 해놔가지고 어, 상대적으로 좀 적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 공간에 이렇게 디피가 돼 있는 것처럼 침대 하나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드레스룸 공간을 저 안쪽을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위쪽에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아치 형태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시스템 장이 사이즈는 작은 것 같진 않아요. 충분히 수납 다 하실 수 있고, 여기도 환기창이 있고요. 아, 환기창은 아니고 그냥 픽스창이네요. 채광을 위한 창. 환기는 이쪽을 이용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아래층 거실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구경 잘 하셨습니까? 너무 급하게 소개를 해드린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고양시 덕양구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그냥 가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